음, 여기도 비 오나? 옷이 두껍다, 세영 언니. 네. 진짜 멋있다. 이렇게 쳐야지, 나도. 오케이, 오케이.
파이팅, 파이팅.
딱 외웠어. 템포 외웠어. 샷. 어, 멋있다. 채 어떻게 돌리지? 언니들 세타차 선두 됐는데?
오, 진짜?
세영 언니가 너무너무 잘하고 있어서 내일 final round를 안 보러 갈 수가 없을 것 같아서 보러 가려고 하는데 혼자 가기에는 너무 멀어서 편도가 세 시간 반이 넘게 걸리더라고요. 그래서 가람 언니를 꼬셨습니다. 오늘 라운드 끝나고 가람 언니 집에 왔고 여기서 자고 내일 새벽에 같이 출발할 거예요.
근데 얇아 엄청.
자,
긴팔티 하나 입고 제인드버그 아노락 같은 거 있었잖아. 아. 그러니까 안에 티 하나 입고. 이건 바람막이잖아.
응.
마치 일부 가기 전 새벽에 집에서 내가 이걸 무엇을 위해 왜 이 짓을 하고 있는가 약간 이런 상태이긴 합니다. 출발.
한 시간, 한 시간 반 달렸나? 어, 섬진강 휴게소에 난생 처음 와봤습니다. 라면, 라면. 다시 출발. 주차 완료. 이번에도 끝장나는 패스를 가지고 갑니다. 라운지에서 밥도 먹을 수 있고 여기 주차도 여기 엄청 좋은데 가까운 데 있고 클럽하우스도 들어갈 수 있어요. 클럽하우스 대박이다. 오.
왜 이렇게 커?
음, 별로 근데 안 예쁘다. 그리고 엘피지에이가 아니잖아. 응. 일 번 홀, 구 번 홀, 십 번 홀. 연습 그린은 어디 있지? 나는 본 적 없는 그린 스피드. 이거야? 트로피. 아, 빨리.
빨간 바지를 입으셨어. 입고 왔어야 되는데. 난리 나다, 난리 나다, 난리 나다. 우리 못 본다. 근데 언니 사람 너무 많다. 세영 언니, 세영 언니, 세영 언니.
오르막부터 남겨놔야지. 나이스.
나가자, 나가자, 나가자. 세영 언니 조에는 사람이 너무 많아서 김효주 선수를 보려고 합니다. 세영 언니는 마지막에 조금 따라 붙는 걸로. 한타차 돼버렸다, 한타차. 음. 이가 나중에 나오더라고 언니. 모기로 시작하고. 괜찮아, 괜찮아. 두 타차. 시작. 적으로 부드러운데? 어, 이거 봐봐.
하나, 둘, 셋, 넷.
나 처음 봤어. 세영 언니 우승할 건가 봐.
진짜.
저희는 라운지에 왔습니다. 좀 먹고 쉬어야 될 것 같아요. 근데 여기 진짜 바다 근처라서 view도 좋고 한번 와야 되겠어요. 아, 라운지 너무 좋습니다. 언니 음식 갖고 온다. 너무 배고파서 그만.
밥 먹다 말고 김효주 찍으러 갔어.
라운지에서 밥 먹다가 여기서 김효주 선수 보러 나왔습니다. 확실히 골프공이라 딱딱하네. How was your week?
I'm exhausted. It's a lot of walking.
갑자기 바람이 조금 불어요. 세영 언니 지금 내 타 차선 들어서 안심하고 있습니다. 김효주 프로 십칠 번 홀이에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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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사랑의 총알 아니야?
언니한테 보냈어?
어. 바로 내 앞에 떨어졌잖아.
<laughs>
아니, 날 보고 졌다고! 날 보고 다시 왔다고!
지금 네 홀 남았는데 이건 우승이라고 보고요. <laughs> 이 등 싸움 치열합니다. 이거 일, 이 등 차이가 이렇게 크다는 거는 진짜 너무 잘해줬다, 세영 언니.
펜 필요 없어. 너무 많아.
사인볼 보여줘. 부처도 우승이야. 쓰리퍼트도 우승이고. 일 등이다, 일 등.
뭐 언제 오늘 온 거야?
오늘 왔어요.
나 미디어센터 가야 돼. 혜야 인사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골프 제일 잘 치는 이거.
동영상, 동영상. 동영상? 어, 동영상이야.
동영상이야?
<laughs> 이렇게 딱 어드레스를 하는데 우리는 이렇게 딱 하잖아. 근데 딱 내리고 여기서 딱 잡더라.
음, 이렇게.
이거를 이게 아니고 내리는 여기 그대로 어드레스 끝. 이렇게.
음,
그러니까 뭘 만드는 게 아니고 내려놓고 에이밍하고 잡으면 끝. 이게 너무 좋은 거야. 세영 언니가 삼 일 동안 압도적으로 너무 잘했기 때문에 사실 우승 각이라고 생각하고 스케줄이 안 돼서 포기했었던 갤러리를 당일치기로 다녀왔지만요.
맞지만요.
사실 골프가 나흘 동안 잘 되는 확률은 진짜 적으니까 이렇게 잘해왔지만 우승은 보장된 거는 아니라고 생각하고 언니 얼굴 보고 싶어서 갔는데 그냥 압승을 해버려가지고 너무 마음 편하게 재밌게 봤고요. 세영 언니 챔피언조에는 갤러리가 너무 많아가지고 어, 김효주 프로님을 많이 봤는데요. 물론 거기도 팬이 너무 많아가지고 <laughs> 사람이 진짜 많았기는 하지만 김효주 프로님 스윙을 제대로 오래 지켜, 여러 번 지켜보니까 진짜 엄청 임팩에 힘을, 추가 힘을 주지 않는 느낌? 완전 부드럽게 치시는 그게 너무 매력적이어서 김효주 프로님 스윙을 자주 보면서 목표로 롤모델로 삼으면서 한번 해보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진짜 예쁜 스윙이더라고요. 세영 언니를 올해 이월에 태국에서 보고 오랜만에 봐서 기대를 했지만 진득한 대화는 나누지 못했고요. 우승자는 너무너무 바쁘더라고요. 그래서 눈인사 포옹 한번 하고 왔고 그래도 너무 행복했습니다. 시합이 한국에서 많았으면 좋겠고 집 근처에서 많으면 더 좋겠고 갤러리는 역시 너무너무 재밌고 우리 세영 언니 오 년 만에 우승 너무너무 축하드리고 또 우승 해주세요. 제가 볼 때. <laughs> 엘피지에이 최고. 고자극, 고혈당, 고탄수, 고지방, 고당. <laughs>
소감 한마디.
보태준 건 없지만 너무 기뻐서. <laughs>